자, 이십육 번. 자, 이십육 번 보시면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인 사 차 함수 에프엑스 이렇게 나와 있죠? 예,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가조건 나와 있죠? 자, 요거 우리 많이 했죠? 이거 무슨 함수입니까? 예, 요거 우함수죠? 우함수들은 어, 무슨 차수들만 살아있어요? x의 짝수 차수들만 살아있죠? 음, 요거 기억하셔야죠. 이건 공식입니다. 요거 무조건 외우셔야 돼요. 알겠죠? 다시 f의 마이너스 x가 에프엑스다라고 하는 건 우함수 얘기하는 거고 x의 짝수 차수들입니다. 왜냐고요? 왜냐고? 왜냐고? 요거 한번 생각해봐. 요 관계식 생각해봐. 여기 일 넣잖아? 그럼 여기 얼마 돼? 마이너스 일 되지? 이 넣잖아? 여기 마이너스 이 되잖아. 삼 넣잖아? 여기 마이너스 삼 되잖아. 어때? 계속 값이 똑같은 거야. 누구 기준으로? y축 기준으로. y축 기준으로 내가 일 넣고 이 넣고 삼 넣고 사 넣고 한 거랑 마일, 마이, 마삼, 사 넣으면 똑같은 거라고. 아, 그러니까 얘가 y축 대칭이 될 수밖에 없다. 외워? 알지? 그러면 얘가 y축 대칭되는 이런 애들이지 뭐. 이렇게 돼야 되는 거야. 이렇게. 무슨 말이냐면 내가 여기다가 일 넣고 마이너스 일 넣고 하면 부호 차이가 나면 어차피 제곱돼서 다 양수가 될 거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당연한 거야. 지금 너네들이 내 말 들어보면 아 뭐야 당연한 소리만 하고 있어. 그렇게 되니까 이제 이걸 보면은 아 x의 짝수 차수구나. 이제 이걸 외워줘야 된다는 거야. 이게 써줘야 된다는 거지. 자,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오케이. 에프엑스는 자 x 네 제곱하고 bx 제곱하고 c 이렇게만 있으면 되는 거야. 홀수 차수들은 없는 거죠, 이제. 왜요? 홀수 차수들은 있으면 세제곱하면 생각해봐. 세제곱하면 부호가 그대로 유지가 되잖아. 그럼 부호 다른 애들 넣으면 부호 차이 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렇게만 있어야 된다. 음, 자, 이렇게 되죠? 그럼 요거 대입하시는 거야. 요거에다 대입하면 어? 일 넣었더니 영이다. 그지? 일 넣으니 영이니까 너도 일 넣으면 영이 되겠네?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일 넣으니까 일 더하기 b 더하기 c가 영이 되고요. 자, c는 마이너스 b 마이너스 일이 돼요. 자, 저번 시간도 했고 오늘도 했는데 좀 친구들이 이걸 좀 어려워하는 것 같은데 어, 하나 이게 문자 바꿔서 넣어요, 그냥. 어, 식 정리되게. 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응? 응. 문자 두 개면 이렇게 식 정리되게 드시고, 자, 이렇게 없는 애들끼리 인수분해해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되고, 이렇게 인수분해 하세요. 이렇게 되죠? 음. 됐죠? 그래서 요거를 여기다 갖다 넣으시면 되겠네요. 음, 여기다 갖다 넣으면 음, x제곱 마이너스 일, 제곱 플러스 일, 그 다음에 b에다가 x제곱 마이너스 일 분의 x제곱 마이너스 일입니다. 그러니까 없어지죠? 없어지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다시 일을 대입하니까 어, 이죠? b죠? 일 있죠? 요게 사분의 일이면 되니까 b값 나왔죠? 어, b값 나오면 여기다 넣으면 c값 나오겠네요. 자, 됐어요? 예, 요거 하나 외우시는 겁니다. 어? 선생님 이거요, 저요, 이거요, 있잖아요. 에프엑스를요, 엑스 네 제곱, 비엑스 세제곱, 씨엑스 제곱, 디엑스 이 하고요. 이거 여기다가 넣고요. 이거 여기다가 넣고 했더니 얘랑 얘랑 사라지던데요? 그게 방금 한 소리야. 그게 방금 짝수 차수만 남는 거 그거 한 소리라고. 알지? 그러니까 그걸 하면 엄청 돌아가는 꼴이니까. 하나, 우함수, 우함수, 알지? 하나, 왜 하나 외워줄 수 있잖아. 그지? 이렇게 부탁했어? 알지? 이렇게 부탁했는데 다음에 나왔는데 이거 못 쓰고 있으면 그때는 <laughs> 하나 외워주시는 거야. 알겠죠? 자, 풀어보세요. 응.